설을 하루 앞두고 고향을 찾은 사람들은 제사 음식을 장만하고 가족들과 이야기꽃을 피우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전국의 설맞이 풍경을 하늘과 땅에서 둘러봤습니다. 교통량 분산으로 대부분 고속도로의 소통이 원활합니다. 내일은 귀성과 귀경 차량이 한꺼번에 몰리면서 이른 아침부터 지정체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중부와 남부 내륙에 한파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설날인 내일은 올겨울 들어 가장 춥겠습니다. 내일 호남 서해안 지역에는 눈이 예상돼 귀경길 주의가 필요합니다. 불이 난 아파트 위층에 살던 주민 두 명이 계단을 타고 올라온 연기에 질식해 숨졌습니다. 선박 엔진 제조 공장에서는 폭발 사고가 일어나 여섯 명이 숨지거나 다쳤습니다. 대학교육협의회가 정부의 등록금 오 퍼센트 인하 요구를 수용했지만 실제 인하폭은 훨씬 적습니다. 등록금 인하 결정을 못한 대학도 많아 갈등이 커지고 있습니다.